아니, 내가 어디 인색한 사람인가?
1-0, 1-알파 지금 입장하십니다.
서두릅시다. 팀장님, 1-0이 뭡니까?
원칙적으로 우린 오너 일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습니다. 맏형이신 회장님을 기준으로 1-0, 배우자분은 1-알파, 부회장님은 2-0, 배우자분은 2-알파, 자제분은 2-1 이렇게 숫자를 늘려가는 거죠.
1-1- 지금 막 주차장에서 올라간 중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인 건데? 나한테 먼저 말을 좀 해봐요. 행사 곧 시작해요. 무슨 일인지 몰라도 제막식 끝나면 그때 말씀드리면 되잖아요. 어? 오늘 이 자리 아버님이 누굴 위해 만든 자리인지 몰라서 이래요 지금? 기자들, 재계 인사, 그리고 대단한 당신 가족들까지 다 당신만 주시하고 있어. 이대로 망칠 생각이야?
아버지!
순양그룹의 승계 아버지 뜻대로는 안 될 겁니다. 제가 상속을 포기할 거니까요.
뭐?
네, 잠시 후 정각 11시부터 순양그룹 창업주이신 고 진양철 회장 흉상 제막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장내에 계신 내빈 여러분께서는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사고 제가 영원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겁니까?
송준아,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버지.
자존심도 주제가 되는 놈이 부려야 무서운 법이야. 뭘 포기해! 지 손으로 10원 한 장 벌어본 적 없는 놈이 뭘 포기해?
네가 사는 집, 차, 명함, 네 처, 하다못해 이름 석자까지 네가 누리는 모든 건 할아버지와 내가 이 순양이 만들어줬어. 자존심은 그 모든 걸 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나 부리는 사치야. 넌 그런 그릇이 못 돼. 내가 제일 잘 알아. 난 아비로서 널 위해 최선을 다했을 뿐이야.
절 위해서라고요? 아버지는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제 숨통을 조이신 겁니다. 제가 자격이 없다는 걸, 이 순양에 걸맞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아버지답게 그렇게 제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날 그 선택으로 뜻대로 해드리죠.
가지마.
회장님, 모시러 왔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윤 팀장입니다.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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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실에 구급차 부탁합니다. 응급 상황입니다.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큰오빠 실형 살게 한다더니. 하여튼 약속은 지키는 법이 없지? 누가 정치인 아니랄까 봐.
정치를 말이야, 대국적으로 해야지 말이야. 그 집안 싸움에 나라 경제가 휘청거리면 쓰나? 순양이 곧 대한민국 경제다. 이거 당신네 식구들 자부심 아니야.
내가 지금 아버지 잔치상 앞에서 성준이 대관식 열리는 꼴을 꼼짝없이 지켜보게 생겼다고. 손바닥이 떨어져 나가라 박수나 치면서.
그러니까 그때 당신은 나를 밀어줬어야 돼. 당신네 그 친정 식구들이 아니라. 그럼 대관식에 당신이 서 있었겠지.
아이고, 아이씨고, 아이씨고 저씨고.
철시구, 철시구, 얼시구, 얼시구.
누가 이렇게 말을 잘하냐?
정신이 말을 잘하지.
치매가 왔어. 그럼 난.
돈 벌 줄도 모르. 아이고, 김 본부장님.
그래서 무슨 일인데요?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야? 왜 따로 모이라고 하는 거야?
회장님께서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지금 막 응급수술에 들어가셨습니다.
뭐야? 그럼 제막식 행사는?
예정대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언론에 공개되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으니까요.
이 특별 담화문은 그래도 회장님께서 직접 발표를 하셔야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지.
어제 출소한 그룹 총수한테 오늘 건강 문제까지 생겼어요. 리더십 부재로 보이는 거 기업 경영에 전혀 도움 안 돼.
그래서 누가 하는 건데 그 발표?
당신 내 넥타이 하나 더 챙겨왔지?
차에 가져와요?
진성준 부회장이 하는 걸로 하죠.
뭐라?
담화문 내용, 그룹 지배구조 개편이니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도 결국 이슈는 단순하잖아요. 우리 순양이 차기 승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진성준 부회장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겠어요? 정부나 투자자나 국민들이나. 안 그래요, 세연님?
부르셨습니까? 윤 팀장, 두 번 말하게 하는 법이 없는 친구입니다.
흉상 제막식이 끝나면 춘향그룹의 대국민 특별 담화문 발표가 있을 거예요. 발표는 진성준 부회장이 합니다. 제막식 끝날 때까지 앞으로 30분 하늘로 솟았든 땅으로 꺼졌든 찾아서 내 눈앞에 데려다 놔요.
시간이 별로 없어, 윤 팀장. 서둘러야겠네.
만약 그 시간까지 부회장이 단상 위에 없으면 윤 팀장 자리도 더는 이순양이 없을 거예요.
팀장님, 호텔까지 최단 경로로 왕복 20분입니다.
내가 운전하죠.
예.
문제는 주변 백화점이 세일 기간인데다가 점심시간이라는 거죠. 호텔에서 예기치 못한 변수라도 생기면 그때는 30분이요. 도저히 각이 안 나오는데요. 지금이라도 보고하시죠. 불합리한 업무 지시라고.
신대리 나처럼 되고 싶다고 했습니까?
네, 물론이죠.
우리 팀에 오래 있고 싶다고요?
네.
내가 절대 하지 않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팁 세 가지. 네, 잠깐만요.
오너 일가의 지시는 절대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질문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경우에 결코 판단하지 않습니다. 내 원칙입니다.
누가 널 똑똑하대? 천하의 헛똑똑이. 담화문 발표를 왜 성준이가 하게 만드니? 너 그거 성준이 자리 공식화해 주는 거야. 몰라?
그건 성준 오빠가 담화문을 발표했을 때 얘기죠.
성준이가 외국에 안 올 거라고?
공식화해두려고요. 순양을 물려받기에 진성준 부회장은 좀 위험한 인물이잖아요.
또 내가 나쁜 놈이지. 어? 잘못은 당신들이 다 해놓고 왜 매번 날 나쁜 놈으로 만들어?
신대리 다 데리고 나가요. 빨리.
네, 자, 가시죠.
1987년 할아버님이신 진양철 선대회장님의 회가변 때 일입니다. 부회장님께서는 그날 할아버님이 아끼시던 고려청자를 깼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선대회장님께 꾸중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뭐?
귀한 물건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기분대로 행동하는 건 경영인, 특히 순양의 후계자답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윤 팀장!
진양철 회장님 자서전에 나오는 일합니다, 부회장님. 그날 이후 부회장님께서는 할아버님의 가르침에 따라 진정한 경영인의 자질을 고민해 오셨고 지금의 책임감 있고 신중한 경영인의 면모를 갖추게 되신 겁니다. 홍보팀에서도 보도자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부회장님께서 제막식 행사에 늦은 이유는 순양그룹의 사활이 걸린 특별 담화문에 창업주 진양철 선대회장님의 경영 철학을 담기 위해 부회장님께서 마지막까지 직접 신중하게 조율하셨기 때문이라고요. 제막식 행사가 끝나기 전까지 이제 12분 안에만 도착하신다면 그 누구도 오늘 일을 문제 삼지 못할 겁니다, 부회장님. 밖에 나가 있어요. 회장님께서는 지금 순양병원에서 응급수술 중이십니다. 회장님께서 쓰러지시기 직전 그 방에서 있었던 일은 절대 외부에 알려지지 않을 겁니다, 부회장님. 제가 입을 여는 일은 결코 없을 테니까요. 10분 남았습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회장님.
열린 경영, 열린 경영. 개소리들을 해대니까 이제 주인도 몰라보고 짖는 개자식이 있어요, 윤 팀장. 차 대기시켜요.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저희 순양그룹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 높은 도덕성과 신뢰도를 갖춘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으로 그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순양그룹의 지배구조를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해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었던 자산 건전성을 한층 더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순양은 그동안 승계 과정에서 일어난 불가피한 잡음으로 불법과 탈법의 온상이라는 뼈아픈 질책을 받아왔습니다. 그 모든 비판은 겸허하게 수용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대적 요구에 성실히 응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순양의 혁신은 이제 더 이상 기술과 제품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계열사 간 주식 거래로 발생하는 막대한 규모의 세금 역시 모두 합법적으로 성실하게 납부할 것입니다.
저 미친 새끼. 저 미친 새끼가 왜 쓸데없는 소리 하는 거야, 저 미친 새끼.
사업 보국, 정도 경영, 제 조부님이신 진양철 선대 회장님의 유지를 받들어 국민의 사랑을 받는 순양그룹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신들린 아니죠? 아, 말해봐요. 윤 팀장 얼굴 어떻게 된 거예요?
에이, 뭘 물어. 1-1 손버릇 나쁜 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다고. 그 윤 팀장 그런 꼴 당해도 밖에선 순양 그룹 기조부 내 팀장인데 목에 힘 팍 주고 다니겠지?
윤 팀장님 대단한 분이세요. 뭐 회장님 오른팔은 뭐 아무나 하나요.
<laughs> 오른팔은 무슨, 오른팔에 낀 흰 목장갑이면 몰라도 손 더럽혀질까 봐 대충 싼맛이 쓰고 때타면 벗어 던지는 흰 목장갑.
솔직히 윤 팀장 기조번에 어울리는 스펙은 아니잖아요. 고졸 특채 출신이라면서요.
막 부리기 쉽잖아. 요즘 스펙 좋은 애들이 누가 머슴살이를 해. 윤 팀장 봐. 목숨 걸고 충성을 다하잖아.
충성이라도 해야죠. 다른 재주 없잖아요.
네, 윤 팀장입니다, 사모님. 늦게 받아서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예.
다 끝났습니다, 사모님.
나 좀 불편하네, 윤 팀장. 간병인이 있다지만 회장님 여기 계시면 나도 병원 생활인데 나 깔끔한 거 잘 아는 사람이, 응? 이런 일로 내가 입대야 해요?
죄송합니다, 사모님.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니, 내가 어디 인색한 사람인가? 나 경우 하난 바른 사람이에요. 자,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응? 응? 응?
예, 감사합니다.
자, 서둘러요, 서둘러. 아, 느려요, 지금. 다 좀만 더 서둘러 봅시다. 그 서류 파일들 이면지도 남기지 말고 다 챙겨요, 다. 서랍도 다 비워. 네. 빨리, 빨리, 빨리. 컴퓨터 봅시다, 우리. 컴퓨터 파일 정말 다 챙기고 서류 파일들도 이면지도 남기지 마요. 네.
여기 책임자가 누굽니까? 영장부터 확인하죠. 순양물산 미래자산관리팀 윤현우 팀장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부 서민영입니다.
압수수색 영장부터 보여주시죠.
쳐주시죠.
순양화학과 순양월드의 분식회계, 여기 순양물산 기획조정본부에서 기획했다는 의혹이 있어서요. 목적은 진성준 부회장의 불법 승계를 도모하기 위해서겠죠.
순양은 승계 과정에서 그 어떤 불법, 탈법도 범하지 않습니다. 어제 특별 담화문에서 발표한 그대로.
나랑은 해석이 다르네요. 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을 고스란히 부담할 수 있을 만큼 진영기, 진성준, 총수 일가에겐 막대한 비자금이 있다. 그런 고백으로 들리던데. 그런 고백까지 듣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끝났으면 가시죠.
예. 자, 다들 마무리하고 이제 출발합시다.
미래자산관리팀이라고요. 오너 일가가 미래자산이라는 뜻이잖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순양그룹 저승사자라고 들었습니다. 검은색 옷만 입고 다니는 데다 순양그룹과 관련된 일이라면 앞뒤 가리지 않고 기소부터 한다고요? 순양을 잡은 검사로 이름을 알리고 싶은 건가? 아니면 남들이 모르는 개인적인 악연이라도 있는 건가? 서초동에선 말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서검사님은 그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학원 다녀요? 말 잘하네요.
사실이에요?
컴퓨터는 하나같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제품들인데다 서류 파일들은 앞에 몇 장 빼고는 다 순양그룹의 사규와 그룹 역사에 대한 홍보물들로 채워놨어요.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압수수색 들어간다는 걸 사전에 알고 미리 손을 쓴 겁니다.
신대리.
예.
기획조정본부 자석배치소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컴퓨터 그대로 원상복귀시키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존할 자료 그리고 폐기 처분할 자료 목록 보냈습니다. 예민한 상황이니까 각별히 주의 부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신대리, 핸드폰 바꿨네요?
아, 예. 팀장님. 죄송합니다. 어제 일은 제가.
부회장님께 보고하러 가는 길입니다. 같이 갈래요, 신대리?
네.